번개를 맞게 되면은 통신 관련 라인이나 센서들이나 요거는 거의 다 이제 망가진다 보는 게 이제 맞는 것 같아요. 음, 모든 전기장치에는 어쨌든 번개로 인한 충격이 입었기 때문에 지금은 멀쩡하다고 하더라도 이제 추후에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센서를 다 교환하고 모듈 다 교환하지 않는 이상은 그냥 뭐 차를 뭐 뭐 처분을 하시거나 비용을 따져봐서 차, 차량 가, 가액에 비용 따라서 차량을 처분하거나 아니면 이제 모듈 다 교체를 하거나 요게 이제 맞는 것 같아요. 왜냐면 이제 요거는 이제 단순히 뭐 모듈 갈고 요거지만은 제가 이제 요거 모듈 다 하나씩 뭐 점검을 찾아본다고 명절 때 월요일 빼고 다 출근해서 한번 이게 그 한번 찾아서 이제 하나하나 다 점검 한번 해본 거거든요. 근데 이렇게 하게 되면은 이제 점검비도 이제 만만치 않게 나오고 하니까는 나중에 뭐 번개 맞았다 하게 되면은 요걸 한번 이제 점검을 받아보시고 어 뭐 이제 부속가면 수리비나 이런 본 다음에 뭐 차량을 뭐 수리를 하실지 아니면 그때 뭐 다시 뭐 차량 처분을 하실지 그렇게 해서 이제 그 진행을 하는 게 이게 맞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수리는 해서 어쨌든 모듈들은 웬만하면 다 교체를 했고 뭐 이것저것 다 보기보다는 어쨌든 내가 이제 궁금했던 걸 이제 다 해봤으니까는 요거는 이제 차를 해서 이건 다시 이제 폐차를 하는 걸로 이렇게 진행을 할게요.